안녕하세요, 기비 구독자 여러분들, 기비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해볼 컨텐츠는요, 바로 전용장비 삼 옵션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한번 뽑아보고 재미로 개조자 가볼까요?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컨텐츠를 보시면 조아스팀에서 여기 밑에 보시면 스키 전용 장비 소환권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삼 옵션인데요. 한번 두 번 뽑아볼게요. 알겠죠? 그리고 또 이벤트 빼빼로 있는데 어 이걸 뭐 보면서 삼 옵션 다 채워가지고 한번 써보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전용 장비 삼 옵션 뽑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비 구독 한 번씩 누르세요, 여러분. 알겠죠? 한번 수행해볼까요? 어, 여기서 삼 옵션 어떤 거 나오 좋으면요, 부부나 아니면은 뭐 제가 없는 거는 뭐 제이브나 에이스 뭐 등등 나오면 좋겠네요. 한번 수행해볼게요. 이렇게 빼빼로를 세 개 놓고 삼만 구도로 한번 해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좋아하기 한번 가볼까요? 좋아, 시작! 과연 삼 옵션은 뭐야? 알리스 삼 옵션이네요. 오, 저 알리 각성 아닌데 삼 옵션 나왔네. 오, 괜찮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한번 더 할게요. 이게 빼빼 세 개 놓고 삼만 구도로 해볼게요. 좋아, 좋아, 하기. 두 번째 삼 옵션은 뭐야? 아, 칼리 삼 옵션. 뭐 부부나 에이스 안 나오는데 삼 옵션? 이게 나오다니. 아, 맞다, 여러분. 다음 영상 어, 소환권은 이거 해볼게요. 사선 십 에서 영 소환권 있더라고요. 여기서 빼빼로 모아갖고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그럼 재미로 결투장 가볼게요. 결투장, 크리티전. 영호는 이렇게 해볼게요. 키리엘, 오로리, 리, 부부, 알리 가볼게요.
숙녀에게 난
한번 가볼까요? 전투 시작!
전투 시작. 상대편 소교, 유리, 키리, 연희, V, 로니의 사망.
드러내라. 너의 진정한 모습을.
와, 상대편 봐.
미르 공격해.
상대편 속공. 와, 아니 바로 죽으네.
어디 한번 막아봐.
흑배하포 막아봐. 죽여주고요. 유리.
미르 공격해.
반격.
네 마력.
루니 불법.
가자고. 준비됐지?
개울란동. 난동벼락.
사라져라.
한번 더.
가자고. 준비됐지?
죽어라.
사라져라.
야, 나이스.
타올라라.
속공. 속교도 죽이고.
용자의 진노.
론의 진동 그냥 바꿔버리고요.
너희를 미르 공격해.
속공.
단숨에 없애버려.
구원의 일격.
놀이는 여기까지.
더블 샷.
천벌을 내릴지.
론의 추설에
모두 용자 앞에 변신하라.
변신하라.
미르 공격해.
속공.
어디 한번 막아봐.
흑배하포 막아봐. 약하고요.
타올라라.
반격.
드러내라.
론의 혐마
너의 진정한 모습을.
빗나가고 나이스.
가자고. 준비됐지?
개울난동. 난둔벼락
사라져라.
죽이고요. 연이 죽이고 상대편 니마.
잠들 수 없어. 용자의 진노.
론지의 진도 진도 바꿔버리고요.
너희를
야, 이렇게 승리를 가집니다. 일 승.
나는 하늘을 대신해 그대들을 수호하는 자. 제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 조 시스템에서, 조 시스템에서 빼빼로 갖고 사무실 한번 뽑아봤는데요. 결과는 뭐 알리, 알리라고, 그 다음에 누구 누구지? 알리스 나왔죠? 이게 두 번 나왔네요. 사무실. 뭐 부부나 안 나왔네요. 그, 그도 다음 영상에서 스페셜 영선택권 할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알겠죠? 그럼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알겠죠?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사선 스페셜 영웅 선택권 소환권 한번 뽑아볼게요. 그죠? 그럼 다음 영상 때 만나요, 여러분. 안녕!